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 봉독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믿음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우리 합심하여 함께 봉독합니다. 읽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들이 야훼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야훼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야훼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야훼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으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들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이다. 아멘. 오늘 저는 함께 봉독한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을 통하여 한 사람이라는, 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통계청 조사를 한번 살펴보니 한국에서 그냥 쉬어요. 쉰다는 거예요. 그냥 이유 없이 쉽니다. 그냥 쉬어요 말하며 쉬는 젊은이들이 이공삼공, 이십 대, 삼십 대 세대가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도에 육십육만 명이라고 합니다. 엄청 많습니다. 그냥 쉰답니다. 쉬는 이공삼공 세대가 사공오공 세대보다 많이 조사된 적이 이천이십삼 년이 처음이랍니다. 임시로 또한 청년 취업자는 이만 명이 늘어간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 측에서는 사람, 한 사람을 찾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실업자는 많은데 자신들이 원하는 사람을 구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찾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중소기업이나 흔히 말하는 힘든 직업 있잖아요. 삼 디 업종. 삼 디 업종에 해당되는 일터에서는 일하겠다는 사람을 찾지 못해서 사장님들이 애가 탄답니다.
힘든 일을 해야 하는 자리에는 일하겠다고 소수가 찾아오지만 일 년 이상을 일하는 젊은이들이 없다는 거예요. 일 개월, 이 개월 하다가 도망칩니다. 그런 곳에서는 일꾼 하나를 찾기 위해서, 한 사람을 찾기 위해서 얼마나 애가 탈까요? 청년들이 어디를 좋아합니까? 대기업을 선호합니다. 미국에서도 대기업을 선호합니다. 그런데 대기업은 대기업대로 자기 대기업들이 쓸만한 일꾼이 없다고 해서 대학 측에 제발 쓸만한 일꾼을 키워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대기업 안에 대학을 두고 다시 재교육을 시켜서 일하는 사람을 부려먹습니다. 일자리를 찾는 젊은이들이나 쓸만한 사람을 찾는 기업이나 안타깝기는 마찬가지 시대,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한 사람, 이렇게 귀한 한 사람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 오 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애가타게 애간장을 녹이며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찾으시는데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라고 탄식하시면서 요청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온 나라를 두루 다니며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으라 하시는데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조건에 맞는 사람이 있는지 찾아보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찾으시는데 급히 찾으셔요. 우리 다 같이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의 말씀 잠깐 읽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지금 읽어보시면 빨리 찾으라고 합니다. 그것도 뛰어다니면서 찾으라 합니다. 하나님께서 뭐가 그리 다급하셔서 빨리 뛰어다니면서 사람을 찾으라고 예레미야에게 요청하셨을까요? 여러분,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이스라엘이 가장 큰 위기에 처했을 때 선지자 활동을 했던 사람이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그래서 눈물의 예언자라는 닉네임이 있어요. 그 예레미야는 스무 살도 채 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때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했고 남유다도 바벨론과 앗수르 그리고 주변의 강국이었던 애굽 등에 의해서 주변 나라들로부터 침략을 받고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을 비롯한 주변의 강대국들에 의해서 위협을 받고 있다는 것보다 더 큰 위기가 있었는데 그 큰 위기가 무엇이냐? 외부적인 문제가 아니라 내부적인 문제였습니다. 내부적인 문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하는 종교적인 타락의 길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고 계신데 그 주인 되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긴 것입니다. 이미 백여 년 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했습니다. 모델로서 보여주신 거예요. 바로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한 북이스라엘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배반하고 우상만 섬기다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앗수르라는 강대국의 채찍을 드셔서 그들을 치셨고 그 결과 그들은 나라가 망하고 말았습니다. 포로로 끌려갑니다. 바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망한 것은, 망했다는 것은 군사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무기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한 죄의 결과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종교적으로 하나님과 신의, 하나님과 믿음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러므로 예레미야 선지자는 계속해서 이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강조하면서 남유다 백성들에게 북이스라엘을 거울 삼아 망하지 않으려면 하나님께 돌아와라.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 하나님께 신앙을 지켜야 된다. 외치고 있는데도 어리석게도 남유다 백성들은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한두 사람이 정신 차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백성 전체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을 떠났어요. 여전히 죄악과 타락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근데 깨닫지 못해요. 죄를 짓는지 아니 짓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를 제외하고는 어느 누구 하나 바른 신앙, 바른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백성뿐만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섬긴다고 자부심을 여겼던 제사장이나 그 당시 선지자들도 백성들과 똑같이 물들어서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죄악 가운데 뒹굴며 사는 유다를 심판하시기로 마음먹고 계셨습니다. 왜냐? 염증이 생기고 몸에 문제가 생기면 약을 주고 주사를 주어서 해결해야 되잖아요. 아픈 고통을 해결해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이 장과 삼 장에서 유다 백성들의 죄악을 지적해 주십니다. 깨달으라는 거예요. 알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 예레미야 사 장에 나아가서는 그 죄악으로 인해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단호하게 선포하십니다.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범죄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되었고 하나님은 심판의 채찍을 내리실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기다리시는 하나님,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그들에게 하나의 가능성을 남겨두시고 계십니다.
유다를 멸하시기 전에, 심판하시기 전에 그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자 마음먹으셨어요. 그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오 장에 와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빨리 뛰어다니면서 한 사람을 찾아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뛰어다니라. 빨리 찾아봐라. 그 한 사람만 찾으면 지금까지 지은 죄로 인하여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던 유다 민족을 용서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해결책을 주십니다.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오늘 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애타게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도대체 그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만 찾으면 유다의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고 확정 지으셨을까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자기 민족을 구원할 그 단 한 사람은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공의와 진리를 구하는 사람입니다. 공의와 진리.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 가운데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 하나만 찾으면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시기로 계획한 그 계획을 다 취소하시고 예루살렘을 용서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유다 백성들이 얼마나 타락하고 범죄했기에 하나님께서 단 한 사람만이라도 찾으라. 단 한 사람만이라도 찾을 수 있다면 남유다 예루살렘을 용서해 주시겠다 말씀해 주시는가, 그 이야기에 우리는 주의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의 죄악의 상태는 범죄와 타락의 도시로 유명한 소돔과 고모라보다도 더 심각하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의 문맥을 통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보시면요, 이십 절 이후에 읽다 보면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자상하게 아브라함과 대화 나누는 장면이 나와요. 하나님께서는 평소 친구처럼 지냈던, 순종했던 아브라함의 집에 들으신 후에 소돔과 고모라의 땅을 향하여 떠나시게 됩니다. 잠깐 들르시고 떠나시는 거예요. 대화 나누시고 떠나시는 거예요. 그런데 십팔 장 이십 절 이하 계속 이야기를 우리가 읽다 보면 길을 떠나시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 당신이 하시는 일을 아브라함에게 숨길 수 없다고 생각하시고는 당신이 지금 소돔과 고모라 땅에 가는데 그곳이 죄악이 너무나도 심해서 그 정도를 알아보고 심판하려 하신다는 하나님의 계획을 친구 같은 순종 잘하고 믿음 있는 아브라함에게 다 말씀해 주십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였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목사님들 설교했기 때문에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아브라함은 담대하게 하나님의 길을 가로막으면서 질문합니다. 왜 막았을까요? 자신의 조카 롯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겠습니까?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 성 중에 의인 오십 명만 있다고 해도 주님께서 그 성을 멸하시고 의인 오십 명이 있다는 것을 간과하시겠습니까? 지나치시겠습니까? 그 의인 오십 명을 위하여 그 성을 용서해 주실 수 없겠습니까? 간절히 기도하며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셔요. 수용하십니다. 그 성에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내가 그 성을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이야기를 해놓고 제안을 해놓고 나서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하나님의 반응과 자신이 소돔과 고모라 성을 자주 다녔을 때, 조카를 만나러 다녔을 때 보았을 때 의인의 숫자를 오십이라 말했는데 마음속에 오십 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찾을 수 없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의인의 숫자를 줄입니다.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하나님과 협상하는데 몇 명까지 줄이냐? 열 명까지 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성에 의인 열 명만 있어도 그 성을 멸하지 않겠다라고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시고 떠났어요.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과는 심판받았습니다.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땅은 의인 열 명이 없었어요. 그리고 멸망당했어요. 다시 오늘 예레미야 오 장으로 돌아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의인 몇 명이 없어서 심판하신대요? 한 명. 한 명 찾으라는 거예요. 단 한 명의 의인을 찾고 계십니다. 이게 단서예요. 예루살렘 성에 단 한 명의 의인이 있다면 유다와 예루살렘 성을 멸망하지 아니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바로 의인 열 명이 없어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가 있잖아요. 창세기 십팔 장에. 이제 예레미야 오 장의 남유다의 모습은 의인 한 명을 찾지 못해 멸망당할 위기에는 위기에 처했다는 거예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어느 쪽이 더 타락하였고 어느 쪽이 더 범죄가 큰가 미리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단 한 명의 의인이 없어 멸망당할 위기에 놓여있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상태가 훨씬 더 영적으로, 환경적으로, 신앙적으로, 종교적으로 중병에 걸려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소돔과 고모라보다도 더 중한 영적 질병에 걸려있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죄악이 무엇일까요?
그 죄악의 내용을 오늘 본문 이 절 이하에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품고 믿음을 지니고 진실되게 거짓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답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것처럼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도 하나도 찾을 수 없고, 오직 악을 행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들만 골라서 하기 때문에 바쁜 사람들만 하나님의 눈에 보인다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과 예루살렘 백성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모두 다 경건한 종교인들이었어요. 하나님을 잘 믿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해야 할 일들을 잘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는 조금도 나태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자부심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눈에는, 우리의 심령을 보시는 그 남유다 백성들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의 눈에는 모두 그 모습들이 거짓 모습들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그들이 진실한 삶을 산다는 표징으로 맹세라고 하는 거룩한 말을 한다고 합니다. 맹세를 하는데 거룩하게 맹세를 해요. 사실은 입술로만 하는 거짓 맹세라는 거예요. 야훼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믿음을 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다른 사람을 믿게 하고는 속으로는 남을 속일 궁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어요. 맹세라고 하는 가장 거룩한 종교적인 도구를 통해서 남을 속이고 자기의 이익을 챙기는데 사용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만 그랬습니까? 오늘날에도 그렇더라고요. 오늘날에도. 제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 데일리 연합뉴스에 나온 기사 내용을 보았습니다. 그 내용이에요. 서울의 강남의 모 교회 집사님이라는 분이 오백억 사기죄로 징역 십오 년에 처했습니다. 징역 십오 년이나 선고를 받았어요. 검찰에 따르면 그 집사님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교회 신도들을 상대로 고수익을 약속한다면서 돈을 모았어요. 모았는데 얼마나 모았냐? 약 오백사십오억을 편취했다는 것입니다. 자기 편의대로 취득했습니다. 문제를 일으킨 그 집사는 교회를 다니며 직분을 받았다고 합니다. 새벽 예배도 꾸준히 참석하고 봉사단체와 장애인단체 후원까지 했어요. 보이는데 후원합니다. 교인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투자금으로 받은 돈, 자기 돈이 아니에요. 투자금으로 받은 돈으로 좋은 비싼 차 사고 좋은 옷 입고 좋은 백 사고 사람들에게 성공한 사람처럼 보여주었다는 거예요. 자기 돈이 아니에요. 남의 돈 갖고 치장하고 남의 돈 갖고 차 사고 남의 돈 갖고 집을 사고 해서 성도들을 속였습니다. 기도와 신앙이라고 하는 거룩한 곳으로 자신을 포장해서 다른 사람에게 믿게 만들고서 남을 속이고 있는 현대 신앙인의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경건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전히 우리 안에 진실된 마음보다는 경건한 모습으로 포장된 위선적인 행동이 더 많지는 않은지요. 말은 그럴싸하게 잘하면서도 삶으로는 아무런 향기도 드러내지 못하는 말과 행동의 이중적인 그 모습을 보이는 사람은 아닌지요. 하나님은 외형적인 행동뿐만 아니라 마음 깊이에서 우러나오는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거짓으로 꾸민 모습이 아니라 향기로운 삶으로 드러나는 하나님을 믿는 자다운 모습으로 보이는 그러한 믿음 있는 한 사람을 찾으신다는 거예요. 우리 더 나아가 예레미야서 오 장 사 절부터 오 절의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야훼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야훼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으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지금 사 절과 오 절에서는 그들의 죄악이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진단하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이 어떤 백성들입니까? 율법을 목숨과 같이 지켰던 사람들입니다. 항상 늘 율법을 연구하고 그리고 선생, 랍비들을 세워서 성경을 공부하고 토라죠. 율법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율법에 대해서는 모르는 것이 없다고 자부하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의 법을 모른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암기하고 통곡의 벽에 가서 열심히 율법 토라를 읊조리지만 제대로 모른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나님의 법을 모른다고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은 유다 백성들이 율법을 알고 있지만 율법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이 없다는 말씀이에요. 알기는 아는데 행동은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지금 집에서 성경을 열심히 읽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지만 그 말씀을 따라 살려는 마음이 없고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변화되어가는 삶의 열매가 없다면 성경을 읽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말씀을 읽었으면 그 말씀에 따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한 단계 성숙하고 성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말씀에 따라 성실하게 살아가는 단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한 사람이에요.
세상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릴 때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마음에 품는 사람, 생각하는 사람, 말씀을 따라 살면 손해가 된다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 세상 사람들이 가차없이 말씀을 버릴 때에도, 등 뒤져버릴 때에도 손해를 감수하면서라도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서 거룩한 몸부림을 치는 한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찾고 계십니다. 유다 백성에게는 이런 종교적인 타락뿐만 아니라 윤리적인 타락까지 나타났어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고 진실되게 나가지 않으니까, 믿지 않으니까 나타난 현상이 무엇이냐? 윤리적인 타락함의, 타락함의 모습까지 보여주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물질적인 풍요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잘 섬기면 평안합니다. 삶이 윤택해집니다. 생각이 밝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부자가 되지 않아도 그래도 먹고 살고 살게끔 하나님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물질적인 풍요를 주시고 부족함이 없게 주셨는데 그들은 그것을 가지고 오히려 부도덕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신 일을 한 거예요. 오늘 본문은 바로 다음인 칠 절 팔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예레미야서 오 장 칠 절부터 팔 절의 말씀 크게 읽겠습니다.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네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 삼키는 살찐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르는도다. 어떻게 표현합니까? 아주 비꼬면서 얘기합니다. 발정난 숫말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풍요함의 복을 가지고 죄를 짓기 위해서 소리 지르며 온 사방에 돌아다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정 파괴범들이 많다는 거예요. 음탕한 눈을 가지고 죄를 지을 기회를 찾다가 기회만 주어지면 어김없이 죄를 지었습니다. 누가요? 남유다 사람들이 그랬어요. 이렇듯 죄악을 일삼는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두루두루 찾아다녀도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 단 한 사람도 발견할 수 없었다라고 예레미야에게 토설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너가 찾아보아라. 뛰어다니며 찾아보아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을 향하여 허물이 없고 패역이 심한 백성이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 육 절에서 말씀하고 계셔요. 탄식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공의가 무엇이고 진리가 무엇일까요? 뭐 히브리어, 헬라어 알 필요 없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두 가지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알았으면 제대로 하나님만을 섬기고 우상 숭배를 철저히 거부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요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고백한 사람들이 그대로 진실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알아요. 그 말씀을 안 대로 하나님을 믿는 백성답게 올바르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죄에 물들지 않고 깨끗하게 사는 삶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공의와 진리 이 둘 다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도 제대로 섬기지 못하고 윤리적으로도 타락해서 하나님 앞에 온갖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하나님 대신 우상을 숭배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올바르고 아름다운 삶 대신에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음란한 삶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처음 언약을 맺을 때 약속한 것, 오직 나만을 섬기고 내 백성답게 올바르게 살아가는 사람을 지금 간절히 찾고 계셨던 것입니다. 바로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 시대 간절히 찾고 계신 사람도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권력이 있고 부유하고 남들 앞에서 떵떵거리는 그런 사람을 찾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시대에서 하나님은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그러한 한 사람을 간절히 찾고 계십니다. 그 말씀이 있어요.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미가서 육 장 팔 절의 말씀을 크게 읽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야훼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께 수없이 가져다 드린 제물, 헌금보다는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 그 한 사람을 더 원하십니다. 그걸 귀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그처럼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을 찾고 계실까요? 그 사람이 바로 그 공동체, 그 가정에, 그 사회에, 그 나라의 유일한 희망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 거짓말해도 하나님을 진실되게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아는 한 사람이 거짓으로 나가지 않고 물들지 않고 음탕하지 않고 주님 뜻대로 살아갈 때 그 한 사람이 희망이 됩니다. 죄악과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고 멸망을 당해야 하지만 아직도 희망을 걸 수 있는 바로 그 사람이 그 장소에 있기 때문에, 그 나라에 있기 때문에, 그 가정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심판을 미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를 통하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아름답고 건강하게 만들어갈 것을 하나님은 기대하신다는 거예요. 그 한 사람 때문에 사회가 아름다워지고 위기의 가정에 행복이 깃들이고 직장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요 즐겁고 기쁘게 선한 일을 행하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면 그 공동체가 밝아집니다. 가정의 아빠가요 좋은 말을 하고 긍정의 말을 해주고 자녀와 아내, 아내에게, 온 가족에게, 그 부인도 마찬가지예요. 사랑의 마음을 품고 음식을 만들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선을 베풀고 하나님의 은혜를 끼치면 그 가정이 천국이 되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 그 한 사람, 공의와 진리를 지키는 한 사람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희망이 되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오늘도 애타게 공의와 진리를 행하는 구하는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 보셨습니까? 그가 누구입니까? 바로 나 자신입니다. 지금 앉아 계신 여러분 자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바로 그 사람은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나입니다. 나. 오늘 우리 시대 하나님께서 희망을 걸고 애타게 찾으시는 사람 바로 다른 사람이 아닌 나 자신이라는 거예요. 제발 한 사람만이라도 찾아다오. 애타게 부탁하시는 음성이 우리를 향해서, 나 자신을 향해서 들려져야 합니다. 빛과 소금으로 살아 세상에 희망을 줄 수 있는 사람, 공의를 사랑하고 진리를 구하며 이 세상을 죄악으로부터 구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 나라는 거예요. 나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다면 우리 민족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멸망의 뜻을 돌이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 하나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우리 가정이 행복해집니다. 나 하나가 하나님께 인정받으면 우리 교회가 부흥합니다. 나 하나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한 사람으로 살게 된다면 내 직장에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성도님들이요, 하나님의 탄식과 간절히 찾으시는 그 애달파하시는 소리가 들리십니까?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마음을 두드리십니다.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제발 한 사람만이라도 찾아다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모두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 마음에 드는 꼭 필요한 한 사람을 찾아야 한다라고 예레미야를 재촉하시는 하나님의 거친 또한 사랑에 담긴 숨결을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발 한 사람만이라도 찾아다오 애달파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이사야 선지자처럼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순종하며 공의와 진리로 나갈 수 있는 그 감격과 거룩한 부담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엘파소 순복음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